예, 안녕하십니까. 제주 이산입니다. 아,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오일, 예, 마지막 사 주차, 예, 제주 이산의 제란 풀어쓰기, 예, 금요 경마방송입니다. 아, 지난주 지금 한 주간 휴장을, 예, 뒤로, 예, 지난주 또, 예, 금요일, 토요일 또 이, 이틀간, 예, 제주 경마, 아, 초반부터 지금 배당이 도출되면서, 예, 많은 이변이, 예, 속출했던, 예, 한 주였습니다. 그래도 체면 치레하라고, 예, 토요일 마지막 승부처 메인 승부처 경주, 예, 팔 경주에, 아, 진치와 명마탄생, 예, 거의, 어, 주력으로 까드리면서 겨우, 예, 체면 치레, 예, 했습니다. 자, 지금 마지막 지금, 예, 팔월 마지막 차 역시 지금, 예, 쉽게 다가설, 예, 다가설 수 없는, 예, 어려운 편성을, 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지금 전체적인 출주 편성이 혼전이 높은, 예, 예, 높고 난해한 경주가 많기 때문에, 자, 조심스러운, 예, 배팅 공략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난주와 같이 총 다섯 개 중계 경주에서, 어, 당연히 제가 관심 높게 보는, 재밌게 보는 경주가 있습니다. 삼 경주, 지난번 제가 이 마필 굉장히 세게 노렸던 마필이, 어, 자기 편성에, 에, 오면서, 에, 놓고 공략을 할 경주, 삼 경주, 자, 승부 경주, 에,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어, 다섯 개 경주에서 지금 한라마 경주가 사 경주 딱 한 경주인데, 에, 사 경주에 이 등급 마필들 경주거리 천육백십 미터, 어, 대부분 마필들이 첫거리 출전하고 있는 거리에, 에, 이 등급 마필들, 에, 굉장히 충마 선정부터, 에, 관건인 경주인데, 에, 한번 승부를, 에, 제주 이산 뛰어보겠다. 자신있게, 어, 놓고 때릴 충마도 있고 후착도, 어, 한 삼 도는 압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풀어쓰기에서, 어, 어, 어느 정도 풀어드리겠고, 또 마지막 준비되어 있는, 예, 제주 칠 경주까지, 어, 지금 이천이백 짐 마필들이 지금 경주거리 짧은 팔백 미터, 어, 출전인데, 음, 좀 관심에 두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이렇게 삼 경주, 사 경주, 자, 칠 경주, 이 세 개 경주, 예, 관심에 두면서, 자, 팔월 이십오일, 예, 마지막 사 주차, 자, 제주 이산과 제란 풀어쓰기, 자, 일 라운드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일 경주입니다. 제주마 삼 세 이상, 자, 육백 점 이하의 별정 경주, 예, 여덟 두의 단촐한 편성입니다. 자, 일 경주, 이 경주가 지금 육백 점 이하의 제주마 경주, 예, 분할된, 예, 경주인데, 자, 일 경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안정적인, 예, 축감, 지난번에도 굉장히 좋은 경주력을 보여줬던 마필이죠. 음, 저도 이 마필을, 예, 아주 세게 노려봤던 마필인데 후착이, 후착이, 음, 제가 못 잡아내면서 배당을 터쳤었는데, 자, 이번에 직전 정도의, 에, 걸음, 에, 무난하게 지금, 에, 상승 걸음 잘 유지가 돼 있는, 자, 이 번 마필 흥국강병, 자, 이 마필 중심에 놓고 공략을 합니다. 자, 후차권에서 뭐 여러 두를 볼 필요가 없, 없죠. 여덟 두의 마필들이기 때문에 압축 경주인데, 자, 우선 어, 뭐 배당판에서 최하위 배당을 할 오, 뭐 오 번 마필 청렴함, 뭐 당연히 팔려주고 있는 마필인데, 사실 조교도 잘 됐고 뭐 큰 어떤 외적 상태에 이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예, 안고 가는 마필은 맞습니다. 하지만 항상 이런 경주에 이 번 마필들이 도사리고 있죠. 자, 여기에 이 번 마필로 일 순위 마필로는, 자, 박기영 기수가 등짝한 칠 번 마필 승리요정. 아, 이 마필 그냥 기영이가 나오자마자 지금 채찍을 대면서 굉장히 강하게 미는 마필인데, 예, 조교 내용에서 올라왔다기보다도 이 마필이 걸음이 그 전부터 훨씬 전부터, 이전부터 지금, 예, 걸음이 지금 올라와 있는 마필이었죠. 하지만 지금, 예, 어떤 부분에서는 지금 자리 선정이 안 되면서, 또 어떤 부분에서는 약간의 악백도 보이는, 고개를 틀면서, 어, 마필이 안 뛰려고 하는 악백도 보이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 착수만 이렇게, 예, 하고 있는데, 자, 이번에, 어, 편성 진짜 똑같은 편성이에요. 굉장히 할만한 편성인데, 음, 조교 때 정도만 뛰어줘도, 예, 충분히 입상 가능한, 예, 마필이 아닌가 보여지기 때문에, 자, 칠 번 마필 승리요정, 예, 관심에 두시면서, 자, 여기서 지금, 어, 팔 번 마필 사, 예, 상상 불가. 자, 이 마필 역시 지금, 예, 직전 경주만 해도 지금 문현진 기수가, 예, 등짝을 했는데, 자, 이번에 지금 다시, 예, 등짝 좋은 문성우 기수의 등짝이다 말입니다. 외곽진로지만은 전혀 문제가 없고, 예, 선추입 자유로운, 예, 각지를 보유한 마필이기 때문에, 예, 잘만 타주면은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마필입니다. 자, 이 번을 중심에 놓고 오 번, 칠 번, 팔 번, 예, 삼 도 압축에 일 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제주 이 경주입니다. 제주마 삼 세 이상 육백 점 이하의 별정 경주. 예, 말씀드렸던 분할 경주이기 때문에 여덟 두씩 이렇게, 예, 단촐한, 예, 편성이고, 어, 지난번에도 굉장히 좋은 경주력을 보여줬던 칠 번 마필 런닝. 아, 추첨을 했는데 이 마필 계속 외곽으로 빠지고 있어요. 굉장히 외곽에 있으면 불안한 마필이다 말입니다. 지난번에도 진짜 어거지로 그냥 옆에 마, 마필들 앞에 다 밀, 막 밀고 들어왔어요. 막 안으로. 예, 이유는, 예, 아실 거예요. 예, 사행 악벽. 예, 쉽게 얘기하면 뭐 물 먹으러 간다. 예, 자, 지난번에 휴양을 다녀오고 나서 짧은 거리 사백 미터 물먹으러 갈 데도 없죠. 사백 미터는 <laughs> 그냥 왔고, 자, 또 예, 지난번 바로 직전 경주에서는 김용석 기수가 나오자마자 그냥 막 옆에 마필들하고 부딪히면서까지라도 안으로 예, 자꾸 무조건 안, 안쪽에 박아줘야 되는 마필인데, 자, 이번에 다시 외곽 불안하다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아직, 아직 악벽 수치가 백 퍼센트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 말씀을 자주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용섭이가 지금 이 런닝이라는 마필하고 호흡을 맞춰봤고, 이, 이 런닝의 지금 습성이나 모든 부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잘 타줄 거라, 예, 믿고 중심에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후차권 마필들도 이번 역시 지금 약간의 걸음이 올라온 마필들로 지금 공략을 해야 되는데, 자, 우선 지난번 지금부터 제가, 어, 굉장히 노림수를 강하게 안고 갔던 사 번 마필 특종. 자, 이 마필 역시 지금 연속 출전을 하면서, 어, 금주에 지금 보여준 조교 내용은 없지만은, 아, 굉장히 좋은 걸음을 지금 계속해서 유지, 유지를 하고 있어요. 휴양을 오월 십삼일날 휴양을 나갔다가 지금, 예, 굉장히 오래간만에 입상을 했는데, 팔월 사일 그리고 팔월 십구일 이렇게, 예, 이 주간에 걸쳐서, 예, 출전을 하면서, 예, 편성 상대를 약간 골라내지 않았을까. 예, 돈맛이나 게임에 무리할 일 없었고, 지난번 역시, 예, 너무 지난번에는, 예, 선행을 나오지도 못하게 지금, 예, 삼 두의 선행 마필이 앞에 나가도, 나가서 그냥 버티는 그림이 보여졌기 때문에, 예, 약간 그런 부분에 또 배성호 기수의 등짝이었고, 자, 이번에 지금, 어, 다시 등짝을 원유일 기수로, 예, 교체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예, 걸음을 보이고 있는, 자, 사 번 마필 특종, 예, 관심에 두셔야 되겠다. 여기에 지금, 예, 삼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일 번 마필 풀파워 역시, 예, 소속조 여러 마필과 계속해서 동반 훈련을 통해서, 어, 예전에 전성기 때 걸음을 되찾은, 예, 상태이기 때문에, 예, 칠 번을 중심에 놓고, 예, 사 번, 일 번 이렇게, 예, 단단한 두 방에 안 팔려줄 마필이죠. 자, 이 번 마필 계림 미소까지 관심에 두셔야 된단 말입니다. 이, 지금 이 계림 미소도 계림 미소지만은, 아, 지금 육 번, 뭐 육 번 마필 호재도 지금 팔려줄 마필이고, 등짝도 좋아요. 지금 희원이 등짝이냐 등짝에서 지금 김준호 등짝으로 바뀌긴 했지만은, 에, 육 번 마필 이 호재 뭐 어차피 팔려주는 마필이긴 하지만은 오히려 이쪽에 포커스를 놓기보다는 지금 예전에 걸음을 되찾은 일 번 마필 풀파워나 이 번 마필 계림미소, 여기에 지금 사 번 마필 특종까지 약간의 인기마를 뒤로 배제시키면서, 또 배제시키는 이유도 있지만은, 자, 현장까지 한번 이렇게, 에, 노림수를 안고 봐야 되겠다. 예, 칠 번 놓고, 에, 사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에, 삼 두만 한번 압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어지는 제주 상경주입니다. 예, 제주마 오 세 이하 천백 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고, 예, 총 열두 개 마필들이 출전하고 있는 예, 제주 이산의 첫 번째 승부처 경주입니다. 지금 열두 개 마필들, 예, 경주거리가 구백 미터고, 예, 아주 재밌는 경주예요. 어, 이, 뭐 사실 현 등급에서 언제든지 도전이 가능한 마필은 오 번 마필 삼다 지존, 또 팔려주는 마필 삼 번 마필 한마음, 원일 기수하고 지금 등짝이 굉장히 호흡이 잘 맞는 마필이죠. 예, 강명승 마주님의 마필인데, 마, 마필이 지금 선행을 나올 때와 나오지 못할 때 경주력 차이가 분명히 있는 마필인데, 어, 진로까지 유리하다 말입니다. 충분히, 예, 도전이 가능한 마필이죠. 여기에 지금 에, 팔 번 마필 한라 비행이나, 그리고 구 번 마필 황희명성, 아, 이제 구 번 마필 사라특급, 예, 십 번 마필 황희명성까지 지금 제가 한 여섯 두를 지금 불러드렸는데, 음, 다섯 두. 모든 마필들이 지금 이번 경주에는 혼전이 불가피한 경주고, 충마 선정부터 후착, 예, 고르는까지 굉장히 신중을 기해야 되는 경주인데, 아, 우선 관심권에 두는 마필로는 예, 십육 주에서 출전하고 있는 오 번 마필 삼다 지존을 예, 관심에 놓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자, 팔 번 마필 한라 비행, 지금 마주님이 동일 마주님이 지금 두 분이에요. 예, 한라 비행과 칠 번 마필 추정, 예, 송무감 마주님 마필들인데, 예, 두 마필 놓고 봤을 때 팔 번 마필 한라 비행 쪽으로 좀 더 점수를 주고 싶고, 지금 뭐 한 십육 전 정도 뛰고 있는 마필인데 약간의 컨디션 기복이 좀 심한 부분은 있지만은, 예, 마필이 언제든지 이 현 등급에서는 지금 천백 점 이 정도 등급에서는 예, 관심을 언제든지 도전이 가능한 마필이고, 기록 단축도, 예, 또, 예, 나올 마필이기 때문에 꼭 관심에 두셔야 된다. 혈통 기대치도 있고, 음, 말 가격 대비도 좀 있는 마필이에요. 자, 여기서 지금 구 번 마필 사라 특급 역시 지금 지난번에 삼다 지존하고 지금 이, 예, 이, 삼 차 싸움을 하면서 아쉽게, 예, 삼 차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음, 지금 외곽에 지금 진로가 지난번에 원게이트에서 지금 자, 이번 경주 외곽에로 밀려 있지만은 마필 상태에 전혀 이상이 없고, 또 삼 주 동안 훈련시키는데, 자, 지난주부터 지금 배팅 이 조교 강도를 올리면서 아주 지금 강한 투지를 보인, 보인 만큼 전력 상승 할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 번마 황희명성 역시 지금 지난번에는 점핑 출전 천팔백 점 이하에서 점핑 출전하면서 뛰었고, 이번엔 자기 등급에 와서 뛰고 있는 마필이고, 마필도 지금 휴양 이후에 예, 지금 뭐 쾌속 장타의 예, 태잡이 예, 자마인데, 아, 마필이 어, 굉장히 걸출한 체구에, 체구가 크다 보니까 보폭도 굉장히 넓고, 어, 너무너무 좋은 지금 걸음, 예, 십 번 마필 황해 명성까지. 자, 이렇게 삼 번, 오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다섯 두를 말씀을 드렸지만은 현장에서 제가 보는 마필을 놓고 배당 공략 한번 과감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주 사경주입니다. 아, 이번 경주도 제가 지금 에, 현장 추천 경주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에, 경주고, 지난번에 뭐 에, 인기 이위에 비해서 굉장히 졸전을 치렀던 에, 구분 마필 명문 군단은 에, 이번에 그냥 어, 와줘야 되는 마필이에요. 뭐 대부분 마필들이 에, 전체적인 마필들이 지금 어, 전체적으로 지금 다 첫거리 도전하고 있는데, 에, 뒷심 그리고 에, 어느 정도 이제 뒤에도 후반부 선행을 나와서 버티는 마필 쪽보다는 아무래도 에, 후반, 후반부 에, 끈기를 보일 수 있는 마필 쪽으로 관심을 두셔야 되는데, 지난번에 뭐 이 마필 뭐 자꾸 늘어지고 뭐 외곽 주행에 뭐 난리를 뽀개던데, 자, 이번에 예, 구 번 마필 명문 군단은 그냥 예, 축으로 중심에 놓고 공략을 하셔도 무난합니다. 자, 후차권 일 순위 쪽으로 보는 마필들이 지금 예, 굉장히 예, 좀 난해해요, 사실. 하지만 어, 조교로 보여진 일 순위 마필, 예, 사 번 마필 완성작을 좀 더 관심에 두고 있다. 예, 조교사가 직조하면서 굉장히 공을 들였고, 그거에 따라서 지금 예, 다리에 미세한 예, 다리가 안 좋았던 마필이 다리 회복도 다 돼 있는 모습에 힘도 차 있단 말입니다. 사 번 마필 완성작. 여기에 지금 이 번 마필 세계의 정상이 좀 많이 팔려줄 건데, 지난번에도 지금 그 힘나래가 진짜 예, 진짜 근성도 없고 또 말이에요. 자, 이 말 앞에서 잡힐 뻔했던 마필인데 예, 믿음이 안 갑니다. 자, 오히려 예, 원게이트에 있는 일 번 마필 안반수나 삼 번 마필 칠치도 뭐 여기에 지금 뭐 예, 두루두루 또 안 팔리는 마필들, 예, 십 번 마필 공룩 대신 이런 마필들도 지금 전체적으로 예, 지금 경유가 타가지고 지난번에도 입상을 했는데 우승을 했는데, 자, 이번에 한영민 기수의 등짝이고 예, 경주 거리가 대폭 늘어났지만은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마필들이기 때문에, 자, 사경주 현장까지 한번 예, 돌리면서 구 번 마필 명, 명문 군단을 중심에 놓고 예, 일 번, 삼 번, 사 번, 십 번까지 예, 놓고 때려도 전체적으로 예, 본점 방어 최소 되니까 음, 사경주 현장에서 이상 없으면 예, 마번 그대로 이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경주와 육 경주는 지금 모바일 경주이기 때문에 빠른 진행을 하겠습니다. 경주거리 사백 미터 최단거리 경주고 삼백 점 이하의 별정 경주입니다. 자, 우선 이번 경주 원게이트에 있는 일 번 마필 건국과 사 번 마필 진성여왕. 이 사 번 마필 진성여왕이 지난번에 오버페이스죠. 예, 기승법 부적, 기승 부적절로 지금 정지를 받았는데, 김준호 기수가 워낙 열심히 타주는 기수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정지를 아주 가볍게 내렸지, 이거 굉장히 세게 걸릴 에, 부분이었어요.
에, 굉장히 뭐 선행, 선행도 나가서 선행을 나가서 버티기를 해야 되는 마필이 도주를 나가버려가지고 오버페이스를 냈죠. 자, 사 번 마필 진성여왕 중심에 놓고 공략을 합니다. 다, 당연히 일 순위 마필이 일 번 마필 건국광, 그리고 십 번 마필 선풍도골, 이 두 마필에 관심을 두고 여기에 지금 육 번 마필 인류머대, 지금 사 번 육 번이 최하 바닥 배당을 하겠지만은 육 번 마필 인류무대가 지금 어, 조교사, 조교상에서 보여주는 지금 어, 스포시에 지금 에, 외곽 사행해버리고 멈칫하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에, 육 번 마필 인류무대 에, 좀 인기에 비해서 좀 불안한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 번 놓고 일 번, 십 번 딱 두 방에 육 번 마필은 현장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육경주 역시 지금 한라마 이 등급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예, 이번 경주 역시 어느 정도 축은 정해져 있고, 팔 번 마필 남단바람 천이백 미터 뭐 첫거리 예, 도전하는 마필들이 대부분인데, 자, 이번에 팔 번 마필 남단바람이라는 마필은 예, 또 한영민 기수가 직접 전담하면서 굉장히 신경을 쓰며 예, 조교를 했고, 또 편성도 할만하고, 음, 예, 또 걸음도 자, 직전, 직전 이상의 굉장히 강단 있는 예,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팔 번 마필 남단 바람 중심에 놓고 공략을 합니다. 자, 후차권 마필로는 지금 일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오 번 마필 무한동력, 여기에 지금, 어, 지금 이십 조에서 출, 동반 출전하고 있지만은 대향년이 지금 주기수, 그리고 대호평이 남윤아 기수가 타 있는데, 어, 대, 대호평 쪽으로 조금 더 점수를 주고 싶어요. 예의주시 구 번 마필 예의주시 역시 아, 마필 좋아졌고, 용사자는 체중이 약간 빠져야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음, 이 번 마필 용사자는 현장까지 한번 둘, 에, 둘러봐야 되는 마필이다. 팔 번 마필 남단바람을 중심에 놓고 오 번, 칠 번 예, 이렇게 두 방 예, 가면서, 자, 이 번 마필 용사자와 구 번 마필 예의주시, 자, 이 두 마필에 관해서는 예, 현장에서 지금 이 번 마필 용사자는 체중, 그리고 구 번 마필 예, 예의주시도 약간 예, 현장에서 좀 둘러봐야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팔 번 놓고 오 번, 칠 번 딱 두 방으로만 한번 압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예, 금요일 마지막, 예, 칠 경주입니다. 예, 제주마 삼 세 이상 이천이백, 이백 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고 총 열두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 예, 경주거리 팔백 미터입니다. 짧은 맛 거리죠. 자, 이번 경주에 지금 승부 경주를 띄운 이유는 지금 사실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 이 열세는 십오 조에서 갖고 있어요. 사실 십오 조에서 삼 번 마필 광명의 힘과 그리고 오 번 마필 한올소녀, 이 두 마필을 지금 출전을 시켜놨는데, 어, 이 두 마필의 포인트를 잡고 공략을 하신다 말입니다. 물론 사 번 마필 최대 공략수가 이 번 역시 지금 대가리로 팔려주는 마필이죠. 하지만 지금 지난번에도 인기 일 위, 그 전에도 지금 인기 예, 이 위. 음, 하지만 지금 뭐 계속해서 외곽진로라는 어떤 어, 진로의 핑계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착수만 하고 있는데, 마필이 마음 먹으면 그냥 대가리 와야 되는 마필이에요. 사실 지난번에도 의지가 없이 탄 거예요. 이거. 네, 좀 더 나온 경주를 쭉 나온 경주력을 이렇게 보고 싶은데, 자, 이번에 자, 우선 관심에 두는 마필 말씀드렸던 십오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삼 번, 오 번 두 마필 관심에 두시고, 사 번 마필 최대 공략수. 예, 여기에 지금 육 조에서 출전하고 예, 칠 번 마필 세용지마. 뭐 짧게 보면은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어, 다섯 마리고, 예, 쉽게 보면은 예, 말씀드린 십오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삼 번, 오 번, 사, 사 번 딱 이렇게 삼 도 압축으로도 끝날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아, 이렇게 뭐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팔월 이십오일 사 주차 금요 경주였습니다. 자, 토요 경주 이십육일 토요 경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